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너무, 아니, 너무 오랜만이라 미치겠네. <laughs> 아니, 뭔 말 하려고 그랬냐? 오랜만입니다. 저는 잘 지냈고요. 아, 이 영상을 요거를, 아, 이거를 진행을 할지 말지 되게 고민했거든요. 왜냐면 이게 너무 예전 일이어가지고 클립이 날라갔어요. 날라간 건지 내가 안 찍은 건지 누가 설명을 하면서 영상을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제가 한번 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손 대역을 또 하고 왔는데요. 작년 일입니다, 이게. <laughs> 작년 한 추석 전, 추석 전, 추석 한 이 주 전? 로 연락이 왔어요. 아마 제 그 영상을 보고 오신 것 같아요. 손대역 했던 브이로그 있잖아요. 그거를 보고 연락이 오셨는데 어, 손대역을 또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다른 곳에서 연락이 오신 거예요. 어떤 식으로 진행된지는 저도 잘 알고 그래서 그냥 가격만 협의하면 되는 상황이었는데 뭔가 느낌이 쎄한 거예요. 그래서 배-, 어떤 배우의 손대역 하는지 들었거든요. 뭔가 느낌이 이상해가지고 어, 근데 혹시 그 배우분 왼손잡이냐 오른손잡이냐 여쭤봤는데 오른손잡이라는 거예요. 저는 완벽한 왼손잡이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는 좀 거절을 해야겠다. 똑같은, 어, 붓 잡는 씬이었거든요. 근데 저는 왼손으로만 그렸으니까 어, 뭐 연습하면 할 수 있긴 한데 어, 그래도 오른손 손대역을 찾아보는 게 좀 좋지 않겠냐. 만약에 찾지 못한다면 제가 오른손 연습해서 하겠다라고 어, 사실 돌려 돌려 <laughs> 거절을 했는데요. <laughs> 제가 그냥 하겠다라고 좀 생각을 하셨나 봐요. 그래서 <laughs> 어, 아, 촬영 날짜가 바로 잡힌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저는 연습을 하러 갑니다. 그래서 다 첫 번째 수업은 다 오른손으로 진행을 해봤고요. 아, 붓펜을 잡고 오른손으로 연습을 해보기도 하고 촬영 날짜가 잡혔는데 어, 추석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어, 추석에 제가 며칠 며칠에 몇 시 몇 시 이렇게 갔다 온다라고 했더니 어, 저희가 맞춰드릴게요. 저희는 하루 종일 촬영하거든요. 이렇게 <laughs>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할머니 댁 갔다가 돌아오고 또 바로 출발해서 촬영장에 가야 하는 일정이었어요. 그래서 할머니 댁에서 연습할 데가 많이 없으니까 급하게 다이소에 가가지고 뭔가 연습할 수 있, 있을 만한 것들을 조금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화구 구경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입시 때 진짜 많이 했었는데. 아, 내가 오른손이 어색한 거는 쥐는 힘이 부족해서 그런 거다라고 생각해서 가는 내내 오른손으로 글씨 연습을 조금 했습니다. 번호에 맞춰서 색을 칠하면 되는 거여서 오른손으로 계속 연습을 했어요.
억지스러운 게 있거든요. 따라하는 것 같은데.
저녁을 먹고 바로 파주로 출발을 해야 했어요. 무조건 경의선을 타고 가야 하는 일정이었는데 경의선이 열차가 정말 안 오잖아요. <laughs> 한 삼십 분 일찍 도착하려고 되게 일찍 나섰습니다. 아, 정말 멀었어요. 이게 진짜 저는 거기는 진짜 처음 가보는데 진짜 경의선의 맨 끝인 문산역에서 더 들어가야 하는 북한 바로 아래, 진짜 나가면서 엄마 나 북한 갔다 올게 이럴, 이럴 줄 다행히 제작팀에서 픽업을 나와주셔가지고 차를 딱 탔는데 정말 제가 빨리 가야 하는 일정인 거예요. 저에게 퇴근이 달려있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가는 내내 정말 빨리 달리셨어요. 저는 그렇게 빠른 차를 처음 타보는데 거기가 도로가 차가 안 다녀요, 사실. <laughs> 진짜 외진 곳이라서 차가 안 다녀서 진짜 빨리 달리셨는데 부산에서 운전을 배웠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해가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빠른 차를 타고 가면서 또 전화도 막 계속 와요. 이거 조명 어떻게 하냐 막 이런 식으로 계속 여쭤보셔가지고 그 이후로는 촬영장에서는 영상을 찍지는 않았습니다. 찍을 그 정신머리가 없었어요. 그냥 전 물감을 믹스해드리고 배우분 손이 너무 깨끗하다 하면서 물감 해달라고 해서 물감 해드리고 또 색감 같이 봐주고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. 보통 손 타이트 따는 경우가 제일 마지막에 찍는데 제작팀에서 막 수근수근수근 하더니 저를 빨리 집에 보내려고 <laughs> 차를 꼭 태워서 보내주시려고 되게 노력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<laughs> 어, 저는 좋죠 이러면서 <laughs> 손 타이트는 배우가 따도 되니까 배역 선생님 먼저 보내주는 게 어떻냐라고 감독님이랑 상의를 하셔가지고 저를 빨리 보내주셨습니다. 촬영장 분위기가 되게 편안하다 해야 되나? 되게 감독님이 되게 유-, 유도리가 있는 <laughs> 스타일이신지 그리고 또 빨리빨리 찍으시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거기 촬영장 분위기가 되게 편안하고 좋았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더라고요. 아, 감독님 되게 좋으신 분이구나. <laughs> 집에 빨리 보내서 그런 거 아닙니다. 또 돌아가는 길에 또 제작 피디님이 어, 차로 태워다 주셔가지고 대화 나누면서 즐겁게 이렇게 또 영상을 또 아, 이 오늘의 후기를 남겨야겠다 하고 찍었는데 어디 간 거야? 저러고 사라져요. 아, 열차에 아무도 없었거든요. 영상 켜가지고 어, 열심히 뭐 주저주저 떠들었는데 그거를 내가 카메라 온도 안 하고 그렇게 떠들었던 건가? 제가 또 그리던 그림은 또 완성을 해야 하니까 어, 나머지 시간에 또 열심히 또 그림을 그리러 다녔습니다. 이 영상이 늦어진 게 저는 이거를 금방 완성할 줄 알았어요. 아니더라고요. 이때 이후로 추가로 사 회를 더 결제를 하고 지금 이 정도까지 그렸거든요. 보이실까? 이 정도까지 그렸는데 어, 또 완성을 못한 거예요. 그래서 추가로 또 사 회를 결제를 했습니다. 아, 이거 언제 끝나? <laughs> 이거를 다 그림까지 완성을 하고 영상을 보내려고 했는데 그럼 진짜 너무 늦어질 것 같아가지고 어, 제가 촬영한 드라마는 나의 해피엔드라는 드라마고요. 티비조선에서 방송됐습니다. 그리고 제가 촬영했던 회차는 십일 회차 중간쯤에 나옵니다. 어, 소이현 씨 대역을 했었고요. 근데 저기 보시면 아, 물감색이 진짜 밝게 나오더라고요. 눈으로 봤을 때는 전 똑같이 만들어 드렸었는데 화면에서 너무 밝게 나와서 아, 이거 되려나 했는데 그냥 가더라고요. <laughs> 저 앞치마에도 묻혀드리고, 그리고 보면은 손 타이트가 안 나왔죠. 손 이렇게 하는 거. 그거는 아마 찍으셨는지 안 찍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빠졌던 것 같아요. 손 촬영은 하지 않았지만 역 가서 뭐 자문 도와드, 이것저것 도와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어, 돈은 또 잘 주십니다. 그리고 심지어 그날 지하철 타고 버스가 다 끊겨서 무조건 택시를 타고 집에 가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그 택시비도 영수증 찍어서 보내드렸더니 어, 다 교통비도 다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아주 좋은 곳이에요. <laughs> 그래도 오른손 대역은 처음 해보는 거라서 되게 좀 걱정이 많았는데 어, 다행히 또 찍진 않아가지고 <laughs> 어, 이번 손 대역 촬영 되게 즐겁고 유쾌한 기억으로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어, 또 촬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뭐 또 그런 이벤트가 있으면 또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할게요. 그럼 저희 여러분, 제가 유튜브를 많이 쉬고 있었는데 이 운영을 어떻게 해야 할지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뭐 분기별로 하나씩 올려달라 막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유튜브를 올리지 않는 동안에도 촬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. 근데 뭔가 이런 이벤트적인 일들이 있을 때 앞으로 조금씩 올릴 것 같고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아직은 결정을 못했어요. 작품 준비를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걸 일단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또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요. 영상을 자주 못 올려서 <laughs> 친구들 많이 못 만나서 아쉽긴 한데 뭐 오겠죠? <laughs> 언젠가 오겠죠? <laughs> 저희는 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<laughs> 안녕. 어, 저 아직 발레 계속 다니고 있어요. 이제 일 년 반 넘은 것 같은데 아직도 일자로 못 짓습니다. 진짜 조금씩 느는 것 같거든요. 그래도 앞으로 발레는 계속 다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저 속눈썹 펌했어요. 보이실까요? 이게 이렇게 바짝 올라가 있는데 보이죠? 근데 이게 티가 안 나는지 별로 언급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만나면 속눈썹 펌 잘 됐다고 언급을 한 번씩 해주시면 <laughs> 제가 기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과호흡 뭐 괜찮아요. 요즘에는 별일 없어요. 건강하고. 근데 이건 전 백 퍼센트 완치는 없다 생각해요. 그래서 저를 그냥 계속 단련하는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올해 결혼식을 네 번을 갑니다. 대박이죠. 제가 친구들도 많이 없고 <laughs> 그런데 이상하게 올해 이렇게 딱 겹쳐가지고 약간 신나요. 결혼식 가는 거 너무 신나요. 너무 재밌을 것 같아. <laughs> 대신에 제가 입고 갈 옷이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. 격식 차릴 옷이 없어가지고 이참에 사는 거죠. <laughs> 이참에 이참에 옷을 싹 사가지고 쫙 하는 거죠. 음, 괜찮죠. 제가 그래서 그냥 겨울에 하객룩으로 입고 갈 거는 그냥 딱 한 벌 사놨어요. 그것만 그냥 계속 입고 가면 되겠다 이러는데 이번에 결혼식이 다 봄, 여름에 다 몰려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봄, 여름용은 없는데? <laughs> 봄, 여름용을 하나 사야 된다. 근데 오랜만에 켜서 말하니까 재밌긴 하네요.
아, 이게 다른데? <laughs> 다른 또 일들 여러 가지에 이제. Thank you. Love you. Have a good day. Oh my gosh. 감사합니다.
그리고 그림 그리는 선생님들한테 제가 웹툰 작가인 거를 말을 했, 했는데요. 원래는 말 안 하고 다니거든요. 근데 말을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했는데 그 작품 알려드려도 안 보시는 분 많거든요. 근데 보고 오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보-, 보셨구나 이러면서 <laughs> 감사합니다. 이거 영상은 안 보시겠지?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이제 가볼게요, 여러분. 안녕.